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멤버 산나. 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목이. 네, 안녕하세요. 주말도 잘 보내셨죠? 어제 저는 주말에 실컷 놀고 실컷 먹고 했더니 눈이 아주 실컷 부었습니다. <laughs> 자, 상당히 좋은 아침이고 현장 똑같이 아침 시작을 했죠. 자, 현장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현장 특파원 같은데. 따라라라라. 아, 예, 잠깐만. 이거는 집들이 나오시는 거냐? 어우, 한국에서 엄청 왔습니다. 또 배달들이 여기 있고 저 안쪽에도 또 들어와 있고. 자, 따라라라라. Good morning. 따라라라라. 잠깐만요. Good morning. 따라라. Good morning. 예. 자, 시작했죠? 아, 똑같네. 이렇게 보니까 언제하고 토요일날 밤 마감할 때하고 뭐 맞죠? 토요일날 밤 마감하고 지금 월요일날 어, 이어서 월요일날 이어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이제 막 시작해서 여기 조금 깔고 조금 깔고. 아, 어, 요번에 왜 저 끝에 붙어야지? 자, 오늘 아마 마무리가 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아, 음악 틀어도 괜찮은데? 어? 아우, 센스 있어, 아내리. 그래서 오늘 기대해봅니다. 마감이 되는 걸로. 자, 키티가 또 찾아왔군요. 키티, 어딨니, 키티? 예, 키티는 제 발밑에 있어요. 늘 발밑에 있거든요. 아, 그래, 그래, 알았어요. 자, 오늘 하루 또 이렇게 힘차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까요? 오케이까요? 예, 이분이 또 밥 챙겨줘야죠. 보양식으로 줘야 됩니다. 아이고, 이게 잠깐만요. 안 보이네. 예, 여기 속에 있는 게 치킨입니다. 치킨 한 마리 다 과가지고 팍 과서 세 등분 해가지고 오늘 세 개, 세, 오늘 세 번에 나눠서 주면 될 것 같아요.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습니다.
그렇죠. 어이구, 나왔죠, 저 이쁜이. 응? 이쁜아, 맛있는 거 사왔다. 사왔다가 아니지. 맛있는 거 만들어 왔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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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갈비뼈가 여보 좀 들어갔다, 이제. 어? 요새 며칠 자주 많이 주니까 더 줘야 돼, 더. 이놈들은 아주 배가 터질라고. 잠깐만요. 일단 밥을 좀 줘야 될 것 같아. 자, 여보, 하나, 하나만 섞으면 되죠?
응.
섞어주세요. 아이고, 이쁜씨, 이쁜씨.
청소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응? 그렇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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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만 주면 어떻게 닭, 닭이, 닭고기가 나와야지. 어? 뒤집어야 되겠다, 그거. 아이고, 저놈들 먹겠다고 아주. 응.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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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응.
국물 좀 버려야 되겠다.
됐어요, 됐어요. 다 잘 먹어. 국물, 아니야, 먹어, 먹어, 잘 먹어. 응. 국물도 좋아해. 닭국물인데, 닭육수 아니야.
어, 미안해.
어.
어, 얘들아 비켜야 돼. 응.
어, 자기가 들고 있어, 그냥 이렇게. 내가 들고 있을까? 응? 자, 어, 봉지 좀 들어주세요. 요놈들이 먹으면 안 되니까, 아차, 높이. 응. 기다려. 좀 이따 줄게, 새끼들은. 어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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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이구, 야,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어.
장사예요.
어, 응. 응, 그래. 아, 이렇게 서서 먹으면 이쁜이가 좀 소화가 안 되는데?
그러게요.
어이구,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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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내가 애들을 좀 잡고 있을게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여기서. 어, 그래.
응.
아! 아이, 아파.
<laughs>
아.
자기가 그 지금 닭이 묻어있잖아, 손에.
응. 응. 얘들아 비켜.
<laughs> 너무 컸어. 얘네 너무 크고 너무 식탐이, 식탐이 너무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이쁜이가 착하니까 젖을 빨아도 빨아도 가만히 있는 거지. 여보, 맞아. 그 K나 딴 개들 보면은 진짜 젖 빨 때 못 빨게 하잖아. 자기 힘들고 그러면은.
안 돼, 안 돼, 얘들아.
이제 냅둬, 냅둬.
나 모르겠다.
어. 그래.
아이, 아파라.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빵꾸 나겠네요.
요놈 봐. 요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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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들, 요놈들, 요놈들.
나 남자 같아요.
어. 응. 안 돼. 엄마가 먼저 먹어야지. 그래, 그래. 이쁜이 잘 먹는다. 어, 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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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
거기에 합판을 깔아줘서 얘네들 어차피 못 올라가잖아요.
응, 응,
그래서 이, 이쁜이가 올라가서 먹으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응, 응, 그러자.
얘는 딱 남자다.
응.
어, 진짜 이 새끼.
<laughs> 맞아, 남자야.
<laughs> 얼굴이 남자처럼 생겼어요.
응.
아이고, 우리 예쁜이 젖이 다, 다 아파가지고.
응, 아이고, 젖바냐고, 이놈들, 이제. 응? 키가 커가지고, 그냥 막 다 빤다, 야.
음, 아프겠네요, 저기 젖이.
응.
와, 미쳐요. 제가 좀 내리라 이거죠.
괜찮아, 여보. 아니, 괜찮다고.
괜찮아요?
음, 자기네들끼리 싸워. <laughs> 음.
제 사료 없어요.
아예 없어?
조금 있어요. 한 저거 두 번 주면 끝날 것 같아요.
음.
기다려. 새끼 밥 사올게. 응, 사올게, 사올게. 괜찮아.
자, 아이고야, 이거 제가 이길 수 없습니다. 저 그라인더의 소음을. 그리고 아, 어디까지지? 여기, 여기 밟아도 되나? 저 물 배수구 있지 않습니까? 요 길게. 저게 원래 이렇게 놓으라 그런 건데 이렇게 놓은 거죠. 제가 지금 점심 먹고 내려왔더니 그래서 뭐라고, 어, 왜 이렇게 했니? 엘라레띠 알렉스가 바로 보자마자 안 돼. 이렇게 안 돼. 높이가 안 나와. 경사가 안 나와. 그래가지고 이렇게 놔야 된답니다. 괜찮죠? 물만 절로 들어가면 되니까 물이 절로 안 들어가면 문제죠. 여튼 물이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겠지? 자, 지금 점심 먹고 나왔더니 어, 이 정도면 얼추 공장을 몇 프로 할까요? 한 팔십오 퍼센트? 알렉스, how many percent now? ninety percent? 아, 그렇죠. 우리의 뻥꾼 돌아왔죠? 알렉스는 제 짐작보다 조금 더 높이 얘기해. 구십는 아니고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된 것 같아요. 팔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오케이까요? 오케이까요? 일은 해야죠. 나 떠든다고 저거 안 돌리면 안 되니까. 아, 괜찮다. 요쪽은 주방 쪽이어가지고 일부러 타일을 요건 조금 덜 미끄러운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걸로 다 깔라, 깔라고 했다가 이걸로 다 깔고 주방만 이상한 모양을 깔았을 때 저희가 빠져나가고 다음에 딴 사람이 들어올 때 그 주방을 주방으로 안 쓰게 되면은 이상해지겠죠. 그래서 그냥 통으로 똑같이 깔되 조금 덜 미끄러운 타일을 선택을 했죠. 음, 그렇게 예쁘진 않지만 제 눈엔 예쁩니다. 와이프는 전혀 마음에 안 들어요. 와이프가 올라온 건데 딴 건 비싸. 좀 안 비싼 것 중에 그나마 좀 괜찮은 타일을 와이프가 골라왔습니다. 여튼 팔십오 퍼센트 공정입니다. 아, 저는 좀 농땡이를 이제 또 피러 갔다 올까요? <laughs> 여기서 지시를 다 했기 때문에 맞아. 또 없어지고 없어지는 순간 관리 소홀로 문제가 생기겠지만 없으리라고 봅니다. 자, 저는 좀 농땡이를 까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저 소음을 제가 이길 수는 없어. 자, 갑니다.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타일이 부족하답니다. 이야, 아, 좀 전에 얘기했지. 커피 한 잔 먹으러 왔더니 <laughs> 전화 왔습니다. 타일이 부족하다고. 제가, 제가 신경 못 쓴 이유죠. 그리고 원래 딱 맞고 좀 남게끔 사왔는데 그 절곡 절단면이 좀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많이 자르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떨어진 거죠. 자기네들도 아, 이 친구들도 계산했을 때 딱 맞는다고 했는데 나중에 절단면이 많아지니까 지금 아, 부족한 거죠. 오늘 마무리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거의 끝날 시간 다 돼가는데. <laughs> 자, 저는 부랴부랴 타일 좀 사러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다리 건너서 시내까지 가야 돼요. 하루 또 가는 거죠? 남은 시간? 마무리가 됐죠? 아, 오늘 다 안 됐네. 마감이 안 됐어요. 타일이 부족해가지고. 타일도 부족하고 시간도 조금 부족했구만. 다 됐고. 자, 배수구 잘 들어가 있죠? 저쪽에. 어, 잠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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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걸 왜 안 잘랐지? Why, 아니, why no 땅땅 this one? No cut. 어? Cut? 아, 아니, 제가 저거, 저 화장실 배수구여가지고 저거 자르라고 했는데 저걸 안 자르고 그냥 저기다 타일을. 아이고. 자, 지켜보지 않은 제 잘못입니다. Why no 땅땅 drain pipe 봐, drain pipe 씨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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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거를 왜, 어이, 뭐야? 아니, 지금 나를 놀린 거야? 아, 원래 땅땅? 아, 참, 미치겠네. <laughs> 아, 난 안 잘랐는 줄 알고 잘랐구나. 아, 다행이다, 다행이야. 오케이, 오케이, 가요. 자, 퇴근해야죠. 아내도 퇴근하고. 잠깐만요. 전화 겁니다. 끊었다 갈게요. 졸라, how are you today? It's okay working? 아, 자, 졸라도 원래는 나오면 안 되죠. 왜냐면은 우리 치킨 스마일 푸드가 문을 닫았기 때문에 나오면 안 되는데 나와가지고 청소하라고. 그래서 혹시 힘들지 않냐 했더니 괜찮답니다. 뭐 쓸고 닦고만 하고 있으니까. 졸라가 나와가지고 잘 닦아줘가지고 좀 깨끗해졌죠. 그리고 타일을, 부족한 타일은 사왔습니다. 저쪽에도 사오고 사다 놓고. 야, 그 다음에 이틀 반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역시 여지없죠. 지금 삼 일째가 됐는데 아직 못 끝났는데 뭐 괜찮습니다. 이쪽에 좀 일이 많아가지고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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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도 많이 자르고 저쪽도 많이 자르고 조금 그때 제가 삼 일 전인가요? 얘기 드린 것처럼 살짝 삐뚤어졌어요. 살짝 한 이 몇 도라고 해야 되지? 한 오 도? 오 도, 십 도? 그래가지고 이 각이 살짝 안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자르는 데가 조금씩 많아집니다. 거기다가 뒤도 요쪽은 좁고 절로 갈수록 부채처럼 넓어지고 땅이 그렇게 생겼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조금 자르는 데가 많아졌습니다. 아이고, 아까 아내리 나를 놀릴 줄이야 그렇게. 응? 저거 그냥 올려놓은 거 내가 왜 안 잘랐냐 그랬더니 깜짝 놀랐다 여보. 아까 나. 응? 나중에 보여줄게. 저거를 여기다 그냥 올려놓은 거야. 파이프 잘린 거를. 그래놓고 내가 뭐라 하니까 어, 다 잘라놓은 거라고 툭 들더라고. 아, 그 위치인가? 여튼 뭐 이틀 반의 계획대로 마무리가 안 됐지만 이 정도면 전 아주 만족합니다. 지금 삼 일에 여기를 다 깔았으니까. 그렇죠? 저 위에 타일 보셨지 않습니까? 엄청 느린 속도. 자, 내일이면은 아이쿠, 이것도 자르라 그랬는데 내일이면 이제 다 마무리가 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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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끝이죠? 그 다음에 저기 벽을 지금 자르라 그랬는데 벽을 <laughs> 맞아, 벽도 잘라야 되는구나. 아, 요거 문을 문을 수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만큼 잘라내달라고 자르다가 말았네. 요거 자르고 다 잘라내야지 타일을 깔죠. 내일은 오자마자 요걸 잘라야 되겠네. 여보, 들어갑시다. 아니, 오늘 한 것도 없는데, 아, 이래서 노가다구나. 그냥 요 현장에 있고 왔다 갔다 하고 신경만 쓰는 것만으로도 저도 피곤합니다. 그 다음에 아, 또 먼지를 많이 먹었더니, 여보, 저 우리 먼지 좀 많이 먹지 않았어요? 많이 먹었어요? 자, 배고픕니다. 먼지 많이 먹었으니까 뭐 밥도 좀 많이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 나 이거 큰일 났다. <laughs> 이거 제가 입맛을 다시면 안 되는데, 야, 이거 이쁜이 줄 겁니다. 이쁜이. 이쁜이 산후조리 잘 시켜야 돼요. 지금 여덟 명 새끼 여덟 마리 그냥 쪽쪽 빨아대가지고 아무리 줘도 살이 안 붙어. 아, 가여워 죽겠어. 그리고 이 조그만 놈들이 지금 삼 주도 안 됐는데 막 사료 주면 지들이 사료까지 다 먹어버리고 미치겠습니다. <laughs> 원래 새끼들이 이렇게 잘 먹나? 그래서 닭 한 마리 사다가 또 삶았습니다. 그냥 한 마리 통으로. 요거 빨리 해가지고 아까 점심에도 줬는데 또 갖다 줘야죠. 이쁜아, 기다려라. 오빠가 요번에 안 뺏어 먹고 너 다 갖다 줄게.
밥.
응. 자, 우리 이쁜이 오늘 몸보신 해야 되겠다. 어이구, 넘쳐 넘쳐 넘쳐. 응. 우와, 이거 넘치는데?
응.
됐어요?
네.
없지?
있어요?
응? 아니, 믹스할까?
여기 놔줘요.
그래, 그래, 좀 섞자.
음, 또, 그럼 밑에 건 안 먹으니까.
음,
근데 거의 고기밖에 없네요.
음. 잠깐만, 고기 반 물 반이 아니고 이거는 고기 구십, 구십, 음, 고기 구십구 퍼센트인데 얘네 배불러.
오이야, 내 새끼들. 배고파.
이놈들 아주 배불른데 상습적이야 아주. 응? 배가 터질라 그랬는데 뭐 지금도. 야, 엄청 엄청 빨라졌어. 엄청 빨라.
여보, 내가 애들을 이걸로 유인하고 있을게요.
어, 그래 그래. 유인하고 있어요. 유인. 자기가 유인해요.
기다려요.
응.
어, 애들아, 일로 와.
응.
애들아, 일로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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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응, 응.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왜 거기서 그래? 왜 거기 처박혔어, 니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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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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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 그래.
아유,
조심해, 조심해. 응. 자, 못 찾아.
못 찾아, 아무도.
응. 자, 자, 자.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얘들아.
응. 자, 이 정도 유인하면은 나는 이제 우리 이쁜이한테 가야지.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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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쁜아. 아이쿠, 이놈 새끼. 배고팠죠? 응. 어이쿠, 어이쿠, 어이쿠. 먹어, 먹어. 먹어, 아유.
너무 귀여워요.
<laughs>
자기네들끼리 입, 입으로 입을 물고 난리가 났어요.
음.
난 손도 무서워서 손도 못, 못해요.
<laughs> 그래, 그래.
나 물까봐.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응. 막 주는 척해, 여보 또 거기서. 일로 오잖아, 일로.
얘들아, 일로 와.
일로 오면 안 돼.
이쪽으로 와, 얘들아.
응.
어야.
야, 몇 명 왔어, 지금 몇 마리 왔어, 일로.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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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먹으면 안 되나?
아이고, 우리 이쁜이가 많이 먹어야지.
이미 입을 벌려서 무서워서 <laughs> 입이 날 수가 없어, 물까봐.
응.
<laughs> 얘들아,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이쁜아. 어이구, 어이구.
일로 와, 일로 와. 그 풀은 아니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어.
혼나겠다.
어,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야, 여보. 결국은 이쁜이가 이걸 다 먹는다, 다 먹어.
어, 그래요. 얘가 얼마나 좀 배고픈데.
어. 야. 어이구, 새끼들 배고파. 야, 엄마가 많이 먹고 배가 불러야지. 니들 젖도 주는 거야, 얘들아.
이제 그 정도는 저 못 가서 얘들?
응, 얘들? 살, 살을 좀 섞어서 줄까요?
아니야, 그냥, 그냥 줘.
자, 이쁜아, 이거 이제 새끼들 주자야. 응? 그래, 그만 먹고. 너 엄청 많이 먹었다. 야. 어, 이쁜이 더 먹겠대. 어이구, 어이구. 됐어, 됐어, 됐어. 이쁜아. 됐어, 이제. 응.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너 두 끼분 준 거다, 두 끼분. 어이, 올라온다, 올라온다. 배 올라온다, 조금씩. 응? 이쁜아. 옛날을 보는 것 같다. 일 년 전. 응? 우리 이쁜이 이거보다 더 말랐었는데. 에이. 그때 그랬죠? 이쁜씨? 응?
마, 아무리 많이 먹어도 새끼들이.
<laughs> 응.
일로 와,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응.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응, 그렇지. 아이고, 똑똑해라.
응.
응? 너 누구 닮았어?
얘네 새끼들이 똑똑해, 그래도.
얘, 얘 똑똑한 것 같아요.
응.
어머.
<laughs> 밥그릇 어디 갔어?
이분이 나 틀어주면 안, 안 보이죠?
응? 다 가려졌다. 야, 다 가려졌어. 응.
오해하네, 새끼. 응? 응, 고생한다. 응? 이분 힘들지? 새끼 저거 아니라고.
음, 갈빗대가 이제 조금씩 들어간다.
아이고.
아유, 다행이다. 내일은 좀 더 들어가겠다, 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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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휴.
엄마 갈게. 응?
자, 여보, 개똥 조심하세요.
네.
응? 이쁜아, 간다. 응? <laughs> 자기 쳐다보는 거 봐. 응.
그렇게.